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현관문, 방화문이라고 하죠. 이런 현관문 사용하실 때 기본적으로 이 도어 클로저가 달려 있어서 문을 자동으로 닫아주는 기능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가끔 가다 보면은 현관문이 끝까지 딱 닫혀서 디지털 도어락이 삐빅 하면서 이제 잠기는 게 정상적인 작동 방식인데, 문이 끝까지 제대로 닫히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대로 잘 닫히지 않는 현관문을 간단하게 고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 현관문이 자동으로 닫히는 방식은 위에 도어 클로저가 있죠. 도어클로저 이 안에서 발생하는 압력이 여기 있는 암대를 따라서 이제 문틀에 있는 브라켓을 잡아당기면서 문을 자동으로 닫아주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도어 클로저가 처음부터 아예 설치가 잘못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이 도어 클로저를 셀프로 교체를 한 다음에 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지금 이 문도 문을 열었다 닫으면은 이제 문이 제대로 끝까지 닫히지 않는 상황인데, 일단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계속 진행을 할게요. 자, 문을 열었다 닫으면은 자, 삐빅 소리가 났는데 이게 문이 닫힌 게 아니에요. 그죠? 경고음 나죠? 이렇게 밀면은 그냥 문이 다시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을 당겨줘야지 제대로 닫히게 되죠. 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하나만 준비를 하시면은 정말 아주 빠르고 쉽게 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이 도어클로저 본체 말고 도어클로저 본체에 붙어있는 이 암대를 봐주셔야 되는데요. 이 암대 중에서 본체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의 암대를 이제 main arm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 브라켓이랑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의 arm을 조절암 아니면 link arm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arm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거는 main arm이에요. 지금 이 main arm이 뒤 현관문 쪽이랑 평하게 그냥 일자로 쭉 나와 있죠, 본체에서부터. 자, 이렇게 설치가 돼 있다면은 이 설치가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도어클로저 설치 설명서에도 나와 있기는 한데 이 main arm이 이 문 앞쪽으로 한 오 도 정도 튀어나오게 설치를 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이 셀프로 특히나 이 도어클로저 교체를 하실 때 이 부분을 간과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이 십자 드라이버로 아주 간단하게 이 문을 제대로 닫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link arm에 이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뭐 여러 군데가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이 부분 볼트만 풀면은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게 돼 있네요. 이렇게 풀어주신 상태에서 main arm을 문 앞쪽으로 살짝 당겨주세요. 오 도 정도 떨어지게 설치를 하라고 돼 있기는 한데 우리 각도기는 없으니까 앞으로 살짝 나오게 당겨서 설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당긴 상태에서 암대를 다시 고정해 주세요. 자, 이렇게 살짝만 조절을 해주시면은 문이 끝까지 안 닫히는 것을 바로 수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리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문이 제대로 닫히고 밀어도 안 열리죠? 설치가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현관문이 제대로 끝까지 닫히지 않을 때 정말 간단하게 수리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현관문이 끝까지 잘 안 닫힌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바로 한번 조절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